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지금 제가 어느 정도까지 했냐면요. 와, 지금 이제 요 밑에는 네, 타일 네, 줄눈을 이제 시공하면 되는 거고요. 백시멘트로 지금 이만큼 했습니다. 예쁘죠? <laughs> 제 마음대로 <laughs> 저 위에 조금 하고요. <laughs> 그리고 요 사이에 쫙 한 줄로 쫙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지금 여기만 하면 여기를 메꿔야 되는데, 메꾸미를 해야 되는데, 네, 지금 손이 너무 시려워요, 진짜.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와, 대박입니다. 와, 진짜 날씨가 보통이 아니네요. 할 수 있다면 네, 최선을 다해서 저 한 줄을 네, 오늘 완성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와, 이렇게 작업 다이를 갖다 놓고 네, 공사를 했습니다. 이 정도. 잔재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사이사이에 박아놓고 그리고 땜빵도 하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끝까지 잘 있나 봐야죠. 와, 오늘 진짜 최강 한파네요. 와, 대박입니다. 제가 네, 이렇게까지 했습니다. 완전히 그냥 여기가 천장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우측, 좌측, 그리고 정면인데요. 이렇게 지금 다 잘라서 다 이렇게 한 게 이 정도입니다. 예쁘죠? 이 정도만 해도 네, 절대 결로 현상 생기지 않고요. 방수 아주 확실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 사이사이 구석구석에는 네, 실리콘을 쏴서 네, 정확하게 얘를 그거를 재활용을 했기 때문에 네, 저 사이사이에다가 네, 실리콘을 다 쏴서 확실하게 이제 붙어 있도록 해야 되겠죠. 밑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밑에도 네, 이제 화장실 변기 놓으면서 네, 거기 줄눈 네, 일단 백시멘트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하면서 네, 이거 그러니까 요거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실눈, 화장실 네, 양변기 사이사이에다가도 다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추워서 지금 엄두가 안 나네요. 어쨌든 부지런히 또 해봐야 되겠죠.